네, 김해영입니다. 오랜만에 음, 하나 찍습니다. 그 제가 뭐 아시는, 대체로 아시죠? 제가 에, 정치권에 이제 들어가서 어, 활동하다 보니까 요즘 또 대선 국면을 맞이하고 그래서 에, 또 타이틀을 제가 한 대여섯 개 중앙당, 그 다음에 지방, 도당 이렇게 해서 받다 보니까 에, 정치적인 이 멘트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래서 그런지 요즘 제가 페이스북에 이렇게 하루에 한 두세 개씩 올리는데 조회수가 확 떨어졌습니다. <laughs> 공직자 출신들은 아예 이제 그 정치 관련된 거에 대해서 의사표현을 못하게 하니까 확 떨어졌고, 그리고 이제 뭐 정치, 예, 공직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이제 알게 모르게 이, 어, 여당 야당으로 이렇게 이, 이 성향들이 있다 보니까 예, 좌파 우파 그 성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향이 좀 다르다 보면 좀 누르기가 좀 꺼려지죠. 예. 그것 때문에 좀 그런 것 같은데, 예, 조금 불편하더라도 그, 예, 우리가 아무리 사회가 어, 속된 말로 개떡 같아도 이 정치에서 멀어지면 에, 결국 정말 악독한 에, 지도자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이 지도자가 왕왕 되거든요. 정말 정치를 해야 되는데 해야 될 사람들은 이제 숨어 살고, 어, 정말 도둑놈들이 막 설치는 그런 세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좋든 싫든 정치에 관심을 갖고 살아야 된다. 에, <clears throat> 정치에 관심이 없으면요, 이 조선 후기에 나라도 팔아먹고 그러잖아요. 그게 그만큼 우리가 민중들이 눈을 부릅뜨고 정치권에 대해서 그 나를 세우면요, 나라를 못 팔아먹어요. 그 가령 성리학 때문에 조선조가 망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거꾸로 된 거예요. 성리학이라는 게 그냥 쉽게 얘기하면 그, 어, 어, 도덕적인 거, 그다음에 물질적인 거, 우리가 다 갖고 있잖아요. 그걸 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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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비슷하게 가면 참 좋은데, 어, 도덕적으로만 너무 이제 사, 이 사회가 가버리면 너무 경직돼갖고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또 이게 또 물질적으로, 어? 이게 완전히 물질적으로만 확 너무 가고 도덕은 땅에 떨어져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건 타락해가지고 사회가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균형을 쫙 잡아주는 게 일종의 성리학인데, 성리학 때문에 망한 게 아니라 성리학이 제대로 작동을 못해서 나라가 망한 거예요. 작동 못하니까 비판하는 사람이 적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적어지니까 결국 나라까지 팔아쳐먹는 거예요. 그게. 지금도요, 그런, 그런 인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 우리가 좀 기분이 좀 안 좋고 그렇더라도 눈을 부릅뜨고 어떤 녀석이 나라 돈을 헤쳐먹는지, 나라를 팔아먹는지, 나라를 망하게 하는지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망한 다음에 정치인들 아무리 역사가들이 그 써, 어, 그때 당시 누가 잘못했다, 누가 잘못했다, 나라를 팔아먹고 누가 고생, 다 소용없는 거예요. 다 소용없어. 그거 다 멍청한 거야, 멍청. 그 당대의 지식인, 지성인들, 집단 지성이 작동이 되면 절대 그런 나쁜 짓을 못해요, 지도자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데, 그, 그래서 오늘도 이제 제가 정치적인 얘기를 하, 하, 하게 되는데, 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섭섭하더라도 자꾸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어, 잘못된 거는 비판하고 잘된 건 좀 칭찬을 하고 이렇게 해야 나라가, 에, 제대로 서서 움직일 수 있다. 저는 평생 뭐 아시는 분 다 아시잖아요. 평생 제가 좌파 지지자였잖아요. 좌파 지지를 했었고, 근데 그 수년 전에부터 이제 그 조국 이후로 음, 계속되는 그런 아주 좌파는 돈을 밝히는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돈을 나누, 나누자고 하는 사람들이지 돈을 밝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 어떻게 됩니까 지금? 완전히 뭐, 뭐, 뭐 해먹었다, 뭐 엄청나게 해먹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도저히 내가 두고 볼 수가 없다. 제가 우파가 좋아서 온 게 아니에요. 저는 우파가 살아야, 어? 우파가 우위가 아니에요. 우위. 오른쪽 날개. 에? 좌측은, 좌, 좌파는 좌측 날개 아닙니까? 이게 비등하게 이게, 이게 같이 균형을 이뤄야 잘 날아다니듯이 지금 우파가 완전히 죽어버리니까 그럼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우파를 가야죠. 그래서 우파의 힘을 실어서 우파가 제대로 날 수 있도록 날개짓을 할 수 있도록 힘을 뻗어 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좌파들이 정신도 바짝 차릴 거 아니겠습니까? 정권도 빼앗기고 그러면 그럼 또 정권 취, 취하기 위해서 또 열심히 살다 보면 그럼 나쁜 짓 안 하게 되죠. 그러면 서로 비판할 수 있는 비판 능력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서로. 비난은 안 좋은 거지만 비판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비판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그런 지성들은 항상 살아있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우파로 본 거고, 또, 또 한 가지 우파의 가치는 또 자유 아닙니까? 자유를 가장 중시하는 게 또 우파이기 때문에 우파, 우파의 그 우리 그, 그 가치, 최고의 가치는 자유. 좌파의 최고의 가치는 평등 아닙니까? 평등은 사실은 이, 우, 이 우파의 그 가치인 그 자유보다 훨씬 더 신장이 덜 됐죠. 좀 떨어져 있죠. 자유는 굉장히 많이 신장돼 있습니다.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근데 좌, 이 좌파가 주장하는 이런 그 가치인 이 평등은 이 자유만큼 신장이 안 됐죠. 그러나 그걸 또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돈을 밝히니까 이건 내가 완전히 다 음, 비판하고 그냥 이게 그러는 거지. 어, 끌어올리는데 애를 쓰는 게 이게 예, 또 좌파들이 해야 될 예, 과업이고, 그 우파들은 우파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가치, 자유가 굉장히 신장을 시켜놨는데 이 자유가 지금 굉장히 훼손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좋든 싫든 자유도 잃으면 안 됩니다. 에? 북한 보세요. 평등을 그렇게 강조하는데 기계적인 평등으로 가가지고 완전히 저렇게 절단이 나지 않습니까? 일단 자유라는 가치가 훼손되면요, 평등은 더 말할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더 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자유를 어, 지금 훼손되는 이런 가치를 다시 회복시켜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내가 우파에 아, 여러분 이제 전향했다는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되겠습니다. 오늘 그 말씀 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 사실은 <clears throat> 그 제가 어, 이, 이 윤 후보를 이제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음, 윤석열과 음, 이재명의 그 차이가 오십 보 백 보다. 어? 별 차이가 없다. 오십 보 백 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원래 오십 보 백 보라는 게 이 맹자라는 책에 보면 나와요. 맹, 이게 뭐냐면 그 전쟁에서 그 이제 본래 얘기는 어, 그 양혜왕이 음, 자기가 정치를 잘하는데 이웃나라보다 훨씬 더 잘하는데 에, 왜 이렇게 에, 이웃나라에서 자기 나라로 많이 안 오냐 이거야. 이게 자꾸 자기네 나라, 자기 정치 잘하니까 자기네 나라로 오면 자기네 나라 인구가 늘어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늘어나야 되는데 왜 안 늘어나냐 맹자한테 물어. 그러니까 맹자가 비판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답변할 때 전쟁을 통해서 얘기를 해주겠다 그러면서 전, 전쟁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령 전쟁이 딱 시작되면 상대하고 저 우리 이제 하고 이제 붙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제 북을 치면 둥둥둥 북을 치면 이제 신호가 뭐냐면 전진이야, 전진. 전진! 이게, 어? 그러니까 이게 뭐야? 앞으로 팍 나가서 접근하고 싸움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다 이제 딱 봐갖고 상황을 봐갖고 좀 이게 좀 불리하고 그러면 또 후퇴도 할 필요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징을 치는 거예요. 징. 징 소리가 나면 후퇴라는 표시고, 북을 치면, 응? 돌격 앞으로 해, 돌격 앞으로. <laughs> 근데, 아, 근데 이, 이, 저, 북을 쳤는데, 아니, 다 이제 도망가는 거야, 막, 사람들이. 그러니까, 여기, 그, 그, 이 전사들이. 그러니까, 그, 뭐예요, 그. 벌써 이제 북을 치는 거는 돌격 앞으로인데, 했다가는, 싸움하다가 자기가 이제 다 죽을 거 아니에요? 딱 봐서 전세가 안 좋으면 도망가 버린단 말이에요. 왜냐면, 아, 이거 보나마나 질 건데, 뻔한데, 이거 내가 뭐 할 필요가 있나고. 그냥, 그냥 도망간다, 도망가 버린단 말이야. 근데 도망가는 놈이 오십 보를 도망간 놈이 백 보 도망간 놈한테 비웃는다는 거야. <laughs> 백 보를 도망갔다고. 그러니까 임금한테 묻는 거지, 맹자가. 오십 보 도망간 놈이 백 보 도망간 놈한테 어? 비웃으면 어떠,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이제 임금이 아니 뭐 똑같은 거 아니냐, 도망가기는 다, 응? 전 돌격 앞으로 해야 되는데, 응? 후, 후, 저, 응? 후, 후퇴하는 게 아니고 도망가는 거니까 똑같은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비판을 하는데, 에, 거기서 나온 말인데 사실은 이 학자들 간에 이게 이걸 분명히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어, 우리 이제 오십 보, 백 보, 이제 그거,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에, 이제 계속 돼가지고 요즘 나, 요즘에 무슨 말을 하냐면 도둑질을 했다. 그러면, 어, 도둑질을 했는데 가령 이제 오십억을 헤쳐먹은 놈하고, 어, 백억을 헤쳐먹은 놈이 있어요. 그러면 오십억을 헤쳐먹은 놈이 백억 헤쳐먹은 놈한테 비웃으면 그건 뭐 비슷하게, 어, 비난받을 수 있죠. 뭐 그, 그 유, 유가 비슷하니까. 근데 오십 보, 백 보를 똑같이 동률로 취급하지 말아야 될 게요. 이제 그냥 기계적으로 이게 보면 안 되는 게, 그, 지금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후보를 여기다 이제 빗대가지고 오십 보 백 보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냥, 그냥 이제 속된 말로 도매금으로 막 넘기고 하거든요. 이건 잘못된 거죠. 어, 가게에서 라면 땅 하나 그 훔친 사람이, 예, 도둑질 한 거잖아요. 어, 한 백억 훔친 놈, 은행 가서 백억을 훔친 놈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잖아요. 근데 같이 도, 도둑놈이라고, 도둑질을 했다고 해서 똑같이 취급하면 안 되는 것처럼, 어? 사람을 한 명 죽인 거나 열 명 죽인 거나 백 명 죽인 거나 죽인 건 똑같으니까 똑같이 그냥 처벌한다? 이거는 잘못된 해석이죠. 엄밀하게 다른 거죠. 엄밀히 다른 거죠. 그러니까 요즘에 이재명, 윤석열과 이재명의 차이를 이렇게, 어? 얘기할 때, 그, 응? 그 오십 보 백 보다. 이건 정말 좌파들이 그냥 물타기 하기 위한 하나의, 에, 에, 뭐라 그럴까요? 어, 말장난이지, 실제는 전혀 다른 거죠. 어, 그, 제가 이제 유, 페이스북에 하나 올렸던 게 하나 있는데, 음, 윤석열이 전혀 뭐 잘, 눈꽃만큼도 잘못 없으리라 수는 없잖아요. 그 잘못한 게 있겠죠. 다 찾아보면. 근데 그 배우자, 장모, 뭐 이런 사람들의 지금 이제 문제가 좀 있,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러니까 그걸로 인해 가지고 같이 뭐 속된 말로 퉁치는 것 같은데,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후보자가 정치하는 거지, 배우자와 그, 음, 장모 이런 거는 사실은 열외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같이 이제 퉁쳐가지고 같이 비난하고 그러는데, 윤석열이 그거 외라고, 외에 별게 있, 있었다고 그러면, 윤석, 윤석열이 오십, 어? 어, 오십 보라 그러면, 오십 보라 그러면, 어, 이 뭡니까? 이재명은 거의 만 배를 해먹은 사람이야. 만 배. 예? 오십 보, 백 보가 아니고 거의 오십 보와 만 보의 만 보. 그건 만 배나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도무지 존중할 수 없는 사람을 지도자로 세워서 후보로 세워, 세운 좌파들이 좀 잘못한 거지. 어떻게 해서라도 그걸 통해 가지고 정권을 세워가지고 이어가려고 하는 태도는 정말 잘못된 태도다. 그런 사람이, 아니 지금 벌써 세 사람이 죽어나가지 않았습니까? 아니 왜 죽어요? 연루가 뭔가 그 사람들하고 불리한 진, 진술을 하는 것 같으면 다 갖다 죽, 죽, 죽게 하는 이런 사람이에요. 제가 이재명에 대해서 그 비판할 수 있는 거는 사실은 한 반나절쯤 할 수 있는 게 많은, 반나절 정도로 음, 할 만큼 말이 많은 음, 그런 그 유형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지도자를 최고 지도, 지도자로 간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상, 이건, 이건 정말 잘못된 거죠. 응? 저는, 어, 이제 현실 정치에 이렇게 투신했지만 이제 또 철학자이기도 하지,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철학자적 관점에서 봐도 도저히 지도자로 이건 인정할 수 없는, 정말 이건 윤리를 완전히 깬 반윤리적인 인사가 최고 지도자가 된다? 우리 제가 공무원 이십칠 년을 했는데 구급 공무원도 그런 전과자는 받아들이질 않아요. 구급도 못하는 사람이야. 근데 최고 지도자란다? 아니 구급도 못하, 해서는 안 되는 사람이 최고 지도자가 된다는 게 말이 되냐 이거예요. 응? 모든 공직자를 다 통솔하고, 응? 모든 그 군을 다 통, 통솔해야 되는데 이게 말이 되냐는 거야. 윤리적으로도 그렇고 법적으로도 도저히 이거는 받아들일 수 없는 인사다. 그런 사람을 어? 어떻게 오십 보 백 보로 그런 도둑놈만 평생 때려잡았던 이런 검사 출신의 윤석열하고 비교했을 때 오십 보 백 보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도저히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어불성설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핏대를 좀 세웠다 하더라도 <laughs> 워낙 이게 지금 사안이 에, 절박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런 음, 얘기까지 하게 됐는데 어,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어, 지도자는 어, 최선은 안 되더라도 적어도 차선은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최악보다는 차악을 선택하는 게 그나마 세상을 에, 같이 호흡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우리는 또 미래 세대를 위해서도 또, 어, 책임져야 되는 의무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자세히 살펴서 유권자의 그 힘을 에, 제대로 발휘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